오늘은 아, 사, 그 어설픈 경제학 이 탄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려고 그래요. 나는 경제학자도 아니고 과학자도 아닌데 음, 그냥 내가 하는 한도 내에서 한번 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사 차 산업혁명이라면은 음, 지금까지는 사람이 사람이 생산 활동하던 것을 전자동화, 전자동 기계화하는 거예요. 전자동, 전자동 기계화. 근데 이 전자동 기계화를 사람 사는 속에다 하는 게 아니죠. 예? 이거는 이게 스마트니까 인공위성을 위한 인공위성을 이용하여 사람이 전혀 없는 곳에다 공장, 예? 산업시설을 만들고 또한 스마트 농업을 짓는 농업, 그리고 모든 생활 필수품이나 농업, 이거를 어, 인공위성을 이용하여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거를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자동 기계화를 해서 그 통신을 이용하여서 사람이 가지 않고도 생산할 수 있는 것. 특히 이 식량이 부족한 그 식량이 부족한 국가에서는 이 농업이 아주 중요한데, 요것을 그전에는 그냥 논밭에서 생산을 해냈지만 요 사 차 산업혁명에서는 그게 아니죠. 기계화를 시킴으로써 공장을 만드는 거죠. 이게 공장, 농업 공장. 스마트폰 하나로 사람이 없이도 이 생산을 해내는 거예요. 수확해서 포장까지 완성시키고 운송수단을 가지고 가면은 되도록 하는 게 이게 사 차 산업에서 말하는 생산 방식이에요. 농업도 생, 생필품도.
요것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는 그러니까 사, 말은 산업이지만 이게 농업이 포함된 거예요. 농업. 농업. 이 삼 차까지는 이게 산업이 농업은 안 들어갔대요. 산업이라는 자체가. 근데 사 차에서는 이게 농업까지 들어갔다는 거야. 그 농업만 들어가느냐? 또 하나 여기 포함될 게 있대요. 에너지. 에너지 생산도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사 차. 그럼 이게 생필품을 전자동, 그러니까 스마트폰 하나로 사람 하나도 없이도 생필품을 만들어서 가서 싣고만 오면 완성과 포장까지 다 된 걸 싣고만 오면 되네. 농산물도 싣고만 오면 돼요. 이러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생필품도 전자동화, 농업, 농산물도 전자동화, 그리고 에너지도 전자동화. 에너지 하면 여기서 수소를 말한다. 수소. 이제 지금까지는 뭐 화석 연료 해가지고 자연 연료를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 지금 사 차 산업에서는 이게 수소죠. 이제 다른 뭐 화석 연료 같은 거 필요 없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가스 필요 없고 이 수소를 중요시하는 게 사 차 산업. 그러면 이 전자동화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게 전기 에너지인데, 이 전기 에너지를 수소에서 빼내는 거예요. 수소. 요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에요. 이게 수소가 없으면 사 차 산업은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에너지로는 이렇게 전자동화하는데 탄소를 많이 배출해서 실용 가능성이 없어요. 이 수소 없이는 이 사 차 산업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탄소 배출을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수소만이 이 사 차 산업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거죠. 혁명. 그럼 이 수소를, 문제는 에, 농업, 생필품 이걸 전자동화해야, 지금 저출산 문제로 막 난리죠. 저출산. 근데 인구는 줄어야 돼요. 지구 지금 인구의 십분의 일로 줄어야 지구가 살기가 좋아요. 그래서 저출산 가지고 말하는 건 너무 진짜 그 속상한 얘기예요. 진짜 한마디로. 인구는 줄어야 되는데 왜 저출산을 걸어? 이 저출산이겠죠? 연금을 타는 사람에 비해서 이, 이 돈을 연금을 내주는 사람, 그러니까 이건 이제 새로 태어난, 새로 생긴 사람이 늙어서 고령화에 대해서 이걸 해서 비율을 맞추려고 하더니 저출산을 지금 얘기를 해요. 이건 정말 속상한 얘기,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이 생필품과 농업이 많이 생산되면 이게 관계치를 않아요. 한 사람이 십만 명, 백만 명 먹을 거를 생산해놓고 다 할 수 있는데 사람이 지금 그걸 왜 걱정을 하냐고.
이런 얘기를 하면은 정말 이건 안 돼. 지구 인구는 십분의 일로 줄어도 많아요. 이 지구를 살리려면 자연훼손 안 하고 탄소 배출 안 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것이 수소를 우주의 칠십 퍼센트가 수소인 이 수소 에너지를 어떻게든지 만들기만 하면 저출산하고 이런 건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한 사람이 많은 사람 거를 <clears throat> 먹이를 생산하고 다 생산해내니까 이런 좀 아주 진짜 그 전에 원시적인 생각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식이 부모 공양하는 것도 아니고 공양하도록 그래요. 한 사람이 스마트화 시키면 생필품 농산물이 자, 전자동으로다가 한 사람이 뭐 십만 명, 백만 명 먹을 걸 생산할 수 있는데 이 저출산 얘기를 하면 안 돼. 이게 지금 너무 미개한 거예요. 미개한 얘기. 이게 저출산 얘기는 하면 안 돼. 그러면 이 생필품하고 농산물을 전자동에 전기가 필요한데 문제는 이게 전기를 어떻게 생산하는 거예요. 화력발전도 안 되죠. 탄소 많이 나오고. <coughs> 석탄도 안 되고 가스, 서, 어? 화석연료 다 안 되고 오로지 수소만이 좋은 건데 이 수소를 어, 일본이 옛날부터 가열식 핵연료라고 핵발전이라고 그래서 이 핵 원전에서 나오는 열을 이용해서 수소를 빼내기 시작했죠. 추출해내게 돼서 일본이 열을 이용해서. 근데 한국도 이제 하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 원자로에서 나오는 이 폐열을 이용해서 지금 수소를 한다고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음, 진작부터 했어야 되는 건데 그거는 지금 가압식 그러니까 삼백 도 섭씨 삼백 도 온도 이상 올라가지 않게 해서 이 물을 갖다가 해줘서 냉각시켜주는 이 방법을 요 삼백 도 유, 유지하는 것, 이 열이 나는 것도 이 열을 빼내서 이용하는 거죠. 이게 수소는 구백 섭씨 구백삼십 도 이상 올라가면 분열이, 이 분해가 일어나서 수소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 물이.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러니까 원자로에서 나오는 열을 구백, 열을 이용해서 이 구백 도 이상으로 섭씨로 올리면은 여기 수소가 나오니까 이 열을 이용해서 이걸 빼내는 거예요. 그러면 따로 어? 물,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를 빼내는 것보다는 아주 효과적이겠죠. 이건데 이게 전기를 발전시키면서 또 열까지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석이조죠. 전기를 생산하고 거기서 나오는 열을 또 이제 이 가열을 해가지고 만약 부족하면 이 구백삼십 도 이상을 맞춰주면 수소가 나온다는 얘기죠. 분해가 돼갖고. 그러면 이것을, 이 발전소를 지금 저 스마트라고 그랬죠. 생필품, 농업 다 스마트로 한다는 게 뭐예요? 지어놓고 스마트도 관리를 다 한다는 거죠. 전자동을. 이 발전소를, 이런 발전소를 한국은 섬이 많아요. 섬에다 이 가열식, 그러니까 수소를, 전기하고 수소를 할 수 있는 거를 섬에다가 시설을 해놓고, 섬, 섬에다 시설을 해놓고, 육지가 있다면 섬에다 해놓고, 스마트로 전자동화 시킨 거예요. 사천원 전자동의 목적이니까. 이 가열식이 발전하면서 그 물을 분해해서 수소를 나오고, 그러니까 수소가 물이 자동 분해돼 갖고 수소 나오는 거와 전기를 여기서 나오는 전기를 다시 이 전기를 이용해서 물을 분해해서 또 수소를 빼라는 거예요. 물을 분해해서. 그러면 여기 발전소에서 나오는 모든 시설물은 오로지 하나, 수소만 만드는 거예요. 전기로, 전기도 물을 분해해서 수소를 만들고, 열에 부, 물이 분해돼서 나오는 수소하고, 그러니까 수소가 두 가지로 나오겠죠. 물 분해한 수소, 아니면 물이, 그러니까 전기로 분해한 거, 아니면 열, 그냥 열에 의해서 분해된 게 두 가지가 나오겠죠. 요 섬, 한국 섬이 많아서 섬에다 안전하게 해놓은 거예요. 안전하게. 그래가지고 여기서 배관을 통해서 수소를 딱 선박에, 선박 수소탱크에다 다 소, 여기다 옮길 수 있는 그런 거기까지 딱 만들어 놓고 탱크로리만 갖고 가서 수소 실러만 가면 되는 거예요. 실러. 스마트화가 때문에 사람이 갈 필요도 없, 다 스마트화로 관리하니까 이 발전소를. 만약에 여기서 무슨 사고가 난다 해도 멀리 떠, 육지에서 멀리 떨어지기 때문에 여 안에서 수습을 하면 돼요. 근데 지금 과학이 발달해서 사고가 안 나게도 할 수 있어요. 사고 안 나게. 이 스마트화하면은 기계가 다 전자동으로 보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발전소가 전부 이제 섬으로 가는 게 섬, 즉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섬으로 가 발전소. 섬에 가 있고, 여기 육지에서는 스마트를 이용해서 스마트폰 자동화를 다 하겠죠.
여기 전혀 사람이 없을 수는 없죠. 그래도. 어? 그래도. 그런데 많은 사람이 필요 없다는 얘기. 여기 전자동으로 여기서 하면 돼. 그냥 사람이 없어도 돼. 없어도. 다시. <coughs> 고장나면 수리를 하러 가야 되겠죠. 수리. 수리를 하러 가고. 그럼 여기서 모든 수소를, 이 섬, 섬에서 나오는 수소를 탱크로리를 갖고 수소를 싣고 육지로 와서 이 수-, 일본의 수소자동차는 가정용 발전기까지 주죠. 네? 그러니까 가정용 전기를 일으킬 때 이 수소는 그게 필요한데 공급만 해주면 돼. 아무데고 발전 시설만 있는 데다가 수소를 어디 건물이 됐던 아파트가 됐던 공장이 됐던 뭐 했던 이 수소만 갖다 주면 돼. 어떻게 고압선이 필요 없겠죠? 고압선이. 고압선이 필요 없어. 모든 전기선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전기는 어디 가도 천지요. 수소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도로바닥에, 예? 전선을 깔아서 자동차가 그걸로다가 해서 자동차 다니고 그런 것도 많죠. 이 무선 충전 시켜갖고 전기만은 별짓을 다 해요. 무선 충전 자동차가 그냥 다니면 돼요. <coughs> 무제한으로 자동 아무데나 전기가 이렇게 많으면 <coughs> 이 수소를 사용하면 또 맑은 공기도 나오죠. 산소. 맑은 물도 나오죠. 그리고 이 전기로다가 어디죠? 생필품 만드는 공장에 이 수소만 갖다 주면 돼요. 여기, 여기서 거기서 전자동 시스템에 이 수소 공급에 좀 전자동으로 생필품 만들면 돼요. 사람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또 농산물도, 농산물도 전기 발전기를, 수소 발전기를 갖다 놓으면 거기다 수소만 공급시켜주면 전자동으로 생산돼요. 이렇게 생필품, 농산물 이거 스마트화 시켜서 이 핵발전을 이용해서 수소, 이 섬, 그러니까 먼디 사람이 피해 안 끼치는 한국 섬만 와서 좋아해. 또 특별하게 가서 전자동화 스마트화 해갖고 탱크로리만 가서 싣고 오면 돼. 싣고 오면 각 필요한 데마다 다 갖다 공급만 해줍니다. 이게 저출산을 필요할 수 없어요. 저출산. 인구는 지구에서 십분의 일로 줄어야 좋아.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이면 왜 저출산을 걱정하냐고요. 한 사람이 수십 명, 수백 명도 먹고 쓰고 사는 거를 생산해낼 수 있는데 그리고 지금 한국은 또 외국인 근로자가 엄청 많이 들어와 있는데 왜? 예? 그 사람들이 여기서 먹고 쓰고 하면서 생산도 하는데 이 저출산을 생각하는지 걱정하는지, 그건 제쳐놓고라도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이 이루고 나면, 그렇죠. 농산물, 생필품, 모든 전기에너지가 나, 이 섬, 사람 사는데 멀리 떨어진 데다가 스마트 완전히 전자동화 시켜서 육지에서 그냥 통제만 하면 돼, 관리만. <coughs> 요렇게 해서 내가 과학도 모르고 경제학도 배우지도 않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그냥 생각한 거예요. 그냥 그냥 이거 뭐 무식, 무식한 사람이 생각한 게 이래요. 문제가 좀, 뭔 문제가 있겠지만 크게 문제가 될 거는 한국에서 그 지금 많이 연구하죠. 핵폐열을 이용한 수소 추출, 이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게 진작부터 돼야 되는데 일본이 이걸 진작부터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쪽은 전기차보다도 수소차를 뭐 하려고 했죠. 무슨 꿍꿍이 속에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아직 상용화 안 됐지만 이게 이렇게 사 차 산업으로 이게 전자동화만 되면 이제는 이게 수소가, 그리고 이 수소는 수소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주의 칠십 퍼센트가 수소라고 하죠. 우주의 칠십 퍼센트. 근데 아, 겨울에 유리창에 이게 물이 맺힌단 말이에요. 물이. 응? 물이. 그 물이 생기는 조건은 가, 간단해요. 찬 것과 더운 것의 그 결로 중간 지점. 여기서 산소 있는 데면 다 이게 물이 만들어, 이게 자동으로. 이거 수소가 두 개죠, 두 개. 수소 둘에 산소 하나, 이게 물이죠. 그 수, 이건 뭐 수소가 둘이라는 게 뭐냐면 한쪽은 뜨겁고 한쪽은 차. 여기서 물을 만들어, 물. 찬 쪽에 만들죠. 근데 희한하죠. 찬 쪽에 유리창이 찬 쪽에, 아니 찬 쪽뿐이 아니야. 찬 쪽에 만드는 게 아니라 참 따뜻한 쪽에 물을 만드는가 보다. 이게 따뜻한 쪽에. 이게 재밌는 게, 이게 브루노가 말한 거 있죠. 냉기의 채소, 냉기의 채소, 그 열기의 채소, 요게 바로 물이라는 것. 물.
요게 물이라는 거예요. 수소 일, 이게 수소 이. 어, 여기 산소가 들어가면 이제 냉기의 최대, 열기의 최대, 여기서 탄소가 포함되면 이게 물이에요, 이게 물이에요. 근데 이걸 알면서도 이 수소를 추출해내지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그건 똑같아. 태양은 또 어때요, 태양? 이게 물이라면, 브루노가 했죠? 이 태양은 열기의 최대, 최대라고 그랬대요, 최대. 여기, 여기 최소지만 여긴 최대래. 이게, 아니, 브루노가 그런 거예요. 나는 브루노가 한 걸 갖고 말하는 거지. 내가 뭐, 알, 아는 것도 건데. 열기의 최대, 냉기의 최대가, 최대가 같이 있다는 게 이게 태양이래. 이게 브루, 이게 브루노 말이에요. 이게 브루노. 내 말이 아니라. 봐, 이거 최소예요, 이게 최소. 여기 최대가 여기 있고. 이것이 서로 교환한다는 게 브루노 말하면. 이거를, 이거 태양하고 이게 바닷물이죠. 이게 바닷물이에요. 이게 다 모인 데가 바닷물이요. 바닷물하고 태양하고 교환한대. 운동의 원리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야돌이 운동의 원리를 만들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온갖 게 다 생기는 거예요. 뭐 전자 어쩌, 뭐 양자 뭐 어쩌. 다 이 두 가지가 물론 내 생각인 그래. 이게 열개체, 냉개체가 브루노 말하면 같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만약에 타는 것만 있으면 순식간에 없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안 타는 거, 냉기. 타는 거의 최대, 안 타는 거의 최대가 여기 같이 있어갖고 이게 태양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또 여기 또 있잖아요. 채소. 이것이 서로 교환한다는 거예요. 교당. 그리고 언젠가는 이것도 좀 거리가 안 맞거나 어떻거나 한데 우리 걷기로는 한계가 있는 거지. 인간 걷기가. 그래서 내 얘기는 뭐냐면 요 최대가 있는 태양이나 채소였는데 수소가, 수소가 요거라는 거죠. 요거. 예? 이론상으로 그렇다는 게 이론상으로 이 수소가. 그래서 언젠가는 과학이 발달하면 어, 핵 발전소를 이용해서 수소를 빼내고 그리고 온갖 거 저 물을 분해해서 빼내고 이런 거구나. <coughs> 자동으로 추출할 수 있는 시기가 올 거예요. 예. 수소를. <coughs> 그러면 사 차, 이 통신을 이용한 사 차 산업혁명은 농업, 그리고 공업, 그리고 에너지업, 요게 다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국도 지금 그린 수소, 그린 수소. 근데 그린 수소는 이게 열을 이용해서, 열을 이용하려면 뭘로 화석연료로 떼서 해야 되겠죠. 요게 좀, 요거는 좀 그래도 상당히 그렇게 하지 희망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열을 내려면 화석연료에서 열을 내는 건 거고, 다만 원자 에너지에서 나오는 열, 그걸 이용하는 게 아마 최, 그래도 현재는 나중에 자동으로 뭐 열기에체도 냉기에체도 자동으로 빼는 그 시기가 올 때까지는 예, 예, 우라늄, 그러니까 핵 원자에서 나오는 열과 전기를 이용한 수소, 열과 전기, 열과 전기를 위해서 동시에 수소를 빼서 이 뭐 이게 수소가 또 다시 전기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또 요걸 갖다가 각 공급해서 이제 고압선이고 뭐고 전기선이 다 사라져 버리는 거지. 저, 아니 사라진 게 아니라 짧은 건 필요하겠지만 그 전, 전봇대에다가 줄줄이 늘어선 이런 거는 음, 전기를 이동시키기 위한 그런 거는 싹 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사 차 산업혁명에서 이루어지면 요것이 되면은 인구가 지구에서 자, 줄어야지, 자연을 훼손시키지 않게 해서도 줄여야지. 그 참 엉투당투하게 저출산, 응? 나중에 그 이 사람 저 응? 사람들한테 연금 받고 세금 받으려고 저출산한 거 생각지 말아야 돼. 다 자꾸 인구가 줄어서 행정도, 행정하는 사람도 줄고, 왜냐면 생필품 농산물이 이 사 차 산업으로 얼마든지 생산이 많이 될 텐데, 그 저 공장에서 나중에 채소 나오는 거, 지금도 채소가 나오고 있죠. 공장에서 이렇게 땅에서 칸칸이 막 다 칸칸이 줘서 여기서 아주 그냥 자동 시스템으로 채소고 자라요. 그 벼도 자랄 수 있고 이건 뭐든지 다 자랄 수 있어. 이런 공장식으로 해서 땅 생각할 거 넓고 짧은 거. 여기 필요한 건 하나, 전기. 전기. 근데 전기를 수소로 일으키면 된다 이게. 수소로. 그러면 아주 친환경이죠. 맑은 공기와 맑은 물이 나오는 이 수소로 전기를 해서 이런 생필품, 농산물 다 여기서 만들면 돼. 공장에서. 아주 인구가 많을 필요가 없어요. 적당하게만 있으면 돼. 자연 훼손 안 할 정도의 적당한 인구가. 이게 많으면 인구가 늘어나지 말래도 편하니까 인구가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근데 절제를 해야지. 예, 인구 조절해야지. 그렇잖아요. 너무 많으면 어떻게 해. 공기만 마셔도 지구에 공기 없어 죽어요. 너무 많으면. 저출산은 얘기하지 말고 내가 어, 어설픈 경제학 이 탄이에요, 이게. 요걸 내가 얘기 다 했나 모르겠는데 그래도 비슷하게는 했어요. 그래도 요걸 오늘 요걸로 끝나갔대.